안녕하세요, 고찬스피디입니다. 아, 오늘은 지난번에 얘기했던 오디오북 얘기를 어, 조금 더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어, 뭐 인공지능 스피커 때문에 어, 오디오북에 대한 뭐 관심이 굉장히 아, 많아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지난 영상에서 얘기를 좀 드렸는데요. 그래서 오디오북에 대한 수요라든지 이런 부분이 어, 인공지능 스피커, 그러니까 오디오 컨텐츠, 이제 오디오북을 포함한 오디오 컨텐츠에 대한 수요가 인공지능 스피커 때문에 이제 어, 관심을 받고 있고 앞으로 더 늘어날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어, 이제 투자를 하고 있다. 특히 이제 네이버의 투자가 굉장히 이제 어, 국내에서는 돋보이는 상황인데요. 물론 네이버 말고 이제 그 팟캐스트 쪽으로 보자면 팟빵이라는 곳이 어, 컨텐츠를 뭐 이용하는 소비자들이 상당히 많고, 어, 그래서 네이버보다는 훨씬 더 어, 이 오디오 콘텐츠 쪽에서는 팟빵이 더 이제 어, 대중적으로는 훨씬 더 인기가 있는 콘텐츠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팟빵보다 어, 네이버의 오디오 클립이라고 하는 이제 서비스를 굉장히 주목해서 보고 있는데, 그건 이제 단순히 오디오 콘텐츠가 뭐 예, 투자를 하고 그걸 이제 사람들이 사용한다 뭐 이런 부분도 있겠지만, 아, 네이버가 어쨌든 이제 국내에 뭐 국내의 포탈을 선도하는 뭐 기업이기도 해서 그런지 네이버 카카오가 인공지능 쪽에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인공지능을 활용한 그런 연구를 굉장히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오디오 부분에 인공지능을 활용한 연구가 어, 네이버의 이제 오디오 클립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를 굉장히 뭐 눈여겨서 어, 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그 노트북 화면에 제가 띄워놓은 거는 벌써 이제 이게 이천십 년도에 이 벌써 이걸 했으니까 이게 벌써 굉장히 오래된 거죠. 이천이십 년이잖아요, 지금이. 오래전에 이미 이제 어, 인공지능을 활용을 해서 어, 이런 시도를 이제 처음 그때 한 거죠. 그 유인나라고 하는 어, 이제, 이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소속이었는데, 어, 하고 네이버가 이제 손을 잡고 어, 이제 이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유인나 씨 목소리로 오디오북을 읽는 거죠.
근데 이제 뭐 이 오디오북을 뭐 일반 연예인들 목소리도 읽는 거는 너무 흔한 일이니까 이거는 뭐 그 별다른 뭐 주목을 받을 일은 아니지만, 이때 당시에 이 네이버에서 상당히 홍보를 하고 했던 부분이 뭐냐면, 여기 이제 인공지능을 활용한다는 거예요. 그 인공지능을 어떻게 활용했냐면, 유인나 씨가 이제, 어, 이 오디오북을 읽은 다음에 그 읽을 때 어쨌든 녹음을 할 거잖아요. 그 녹음한 그 오디오 영, 이제 오디오 목소리, 목소리를 이제 인공지능한테 학습을 시킨 거죠. 그대로 또 쫓아가게 음성 합성을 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이 똑같은 목소리를 내고 똑같은 스타일로 읽게 만든 거죠. 유인나라는 사람하고 똑같은 목소리로 읽, 그 목소리와 똑같은 스타일로 이렇게 읽어라 라고 이제 훈련을 시킨 거죠. 학습을 시켜서 인공지능한테. 그래서, 어, 이 학습된, 어, 인공지능이 이제 읽은, 그러니까 유인나의 목소리를 읽은 거죠. 그 오디오북하고 유인나가 직접 읽은, 유인나 씨가 직접 읽은 오디오북을 같이 이제 공개를 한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제, 어, 구별할 수 없지 않냐, 두 개가 거의 똑같다. 그래서 이제 네이버가 가진 인공지능 기술력을 자랑하려고 한 거죠. 뭐 이런다고 해서 사람들이 오디오북을 뭐 더 막 찾아보거나 이렇진 않겠지만, 네이버의 오디오 클립이라고 하는 이제 오디오북 서비스를 이제 사람들한테 많이, 이게 뉴스가 많이 나갔으니까 유인나라고 하는 연예인을 마케팅에 활용했는데, 그게 단순히 연예인만 활용한 게 아니라 거기에 어 이제 네이버가 가진 인공지능 기술력을 같이 이제 자랑한 거죠. 이렇게 마케팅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오디오 클립 서비스를 알리는 것뿐 아니라 네이버의 인공지능 기술력을 이제 알리는 그런 어, 일종의 이벤트성 어, 그런 이제 퍼포먼스를 진행한 거고, 거기에 이제 아무래도 연예인을 활용하면 훨씬 더 사람들의 주목도가 높고 마케팅 되거나 이제 이게 에스엔에스에서 퍼지거나 하는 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아, 와이지 소속의 유인나 씨하고 같이 이런 걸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벌써 이제 이 년 전 책이, <laughs> 책이 된 인공지능 컨텐츠 혁명이라는 제 책에서도 이제 이 사례에 대해서 아, 제가 어, 설명을 하고 있죠.
어, 뭐 그 이후에 사실은 어, 여러 가지 이제 또 네이버에서 새로운 시도를 어, 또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인공지능한테 이제 목소리를 학습시키기 위해서는 이 당시 이천십육 년도에는 상당한 분량의 어, 유인나라고 하는 사람이 직접 어, 이제 오디오 이렇게 말을 한 그 오디오가 필요했고, 그래서 상당한 시간에 녹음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녹음을 이제 긴 시간 동안 하는 게 필요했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 유인나 씨 아니라 다른 사람의 목소리를 합성을 똑같이 하기 위해서도 어, 굉장히 그 사람을 따로 이제 녹음실로 불러서 그 사람의 목소리를 가지고 어떤 말을 하도록 해서 어, 특정한 정도, 그러니까 상당한 길이의 어, 그 사람의 목소리를 확보해야만 인공지능이 그걸 제대로 학습을 해서 어, 이게 제대로 된 음성 합성이 가능했다는 거죠. 기술적으로 그랬다는 겁니다. 근데 어, 이게 기술이 좀 발전하면서 그 필요한 오디오 파일의 길이가 이제 점점 짧아진 거예요. 이거는 사실 뭘 의미하냐면 어, 지금은 사실은 인공지능에서 데이터의 중요성이라는 걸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데이터가 이제 뭐 충분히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데이터가 굉장히 이제 그 하려고 하는 목적에 맞게끔 어, 좋은 데이터, 잘 정리가 된 좋은 데이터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인공지능, 어, 이런 이제 인공지능으로 어떤 효과를 내기 위해서 이제 알고리즘 가지고 어떤 퍼포먼스를 내는 걸 할 때 보면 가장 중요하게 하고, 하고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면 그렇지만 이건 가장 많은 시간이 들이고 하는 데가 데이터를 전처리한다고. 이제 인공지능 알고리즘에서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시키기 전에 제대로 데이터를 확보하고 그 확보한 데이터 중에 필요 없는 걸 버리고 그 데이터가 제대로 이제 이 학습되게 될 수 있게끔 정리 정돈을 하는 그런 게 굉장히 사람의 손도 많이 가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라는 거죠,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이 여기서도 그 유인나 씨가 읽은 이제 목소리 데이터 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필요했던 거예요. 근데 이게 기술이 발전하고 알고리즘이 점점 이제 좋아지면서 어, 그런 필요한 데이터가 점점 줄고 있어서 제가 듣기로는 최근에는 어, 따로 녹음할 필요가 없이 기존에 뭐 이런 분들이 방송이나 아니면 이런 데서 했던 그런 것들을 가져다가 그냥, 그러니까 전에는 아주 깨끗하게 녹음을 해야만 뭔가 어, 새롭게 녹음한 그 파일이 있어야만 학습이 제대로 가능했는데, 아, 그런 그 이 파일의 퀄리티가 좀 떨어져도 학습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데이터의 양이 조금 줄어도, 그러니까 이제 음성 파일 길이라든지 이런 게 좀 적어져도 이게 가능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에서 뭐 이게 사실 뭐 모든 거에 적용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데이터의 중요성이 조금 줄어들게 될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하고 알고리즘이 좋아지면서 어, 그 데이터가 어, 조금 줄더라도 훨씬 더 인공지능을 학습을 시키는 방법이나 이런 게 개선되면서 어, 지금 뭐 데이터를 모으거나 데이터를 전처리하는 데 들어가는 그런 어, 시간과 인력이 상당 부분 줄을 수 있고 데이터에 의존하는 게 조금 덜해질 수 있다라고 어, 저는 뭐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실은 지금 이제 데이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데이터 물론 중요하지만 그게 있어야 인공지능이 학습을 하는 거지만, 미리 어떤 데이터를 이렇게 모아놓고 하는 거는 사실은 그 데이터가 어떤 필요나 쓸모가 있었을 때 모으는 거에 비해서 그 미리 모아진 데이터는 나중에 쓰려고 하면 그게 크게 의미가 없을 수가 있어요. 괜히 데이터만 많이 모아놨지 다시 결국은 그거를 원하는 식으로 처리를 다시 해야 된다든지 뭐 이런 게 필요해서 어 오히려 모으는 데 들어간 그런 뭐 시간이나 인력이나 자본 이런 거에 비해서 어 효과가 덜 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이 사실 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어 이 저희 제가 일하는 곳에서 어 데이터, 뭐 메타데이터 이런 거의 중요성이라든지 이런 걸 굉장히 강조해서 데이터를 모으고 입력하고 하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하면서 모아진 데이터들이 물론 그 데이터를 모으는 거를 제대로 이제 잘 못한 부분도 있긴 하지만 나중에 제대로 사용 못하고 쓸모없이 돼서 결국은 할 때마다 새롭게 다시 데이터를 모으거나 다시 정리를 해야 되는 경우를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데이터를 단순히 모으고 뭐 처리하고 하는 것보다 이 데이터가 어떻게 쓰이게 될까를 사실은 좀 생각을 하고 이런 부분이 좀 돼야 되는 게 필요해서 조금은 이제 쓸데없는 그런 부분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우려도 있습니다. 근데 물론 어 많이 이제 만들어 두면 그 중에 다는 그렇게 뭐 효율적이진 않더라도 어쨌든 안 만들어 놓는 것보다 데이터를 모아놓고 뭔가 정리해 놓는 게 뭐 나중을 위해서는 어쨌든 뭐 의미 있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데이터를 모으는 거를 일종의 어 옛날로 보면 우리가 그 경제 발전할 때 고속도로를 깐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통신 강국이 된 게 초고속 인터넷망을 깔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그때 당시만 해도 이게 쓸데없이 돈을 그 낭비하는 거다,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사용도 안 하는데 이런 걸 하냐, 이런 비난을 들었지만 결국 그런 기반을 가지고 저희가 지금의 이런 어, 어, 나름의 경제 발전 이런 걸 이뤘다고 이제 아마 생각을 해서 더 이쪽으로 투자를 많이 하고, 데이터가 그런 기반의 역할을 해줄 거라고 생각을, 인공지능 시대에 어, 그렇게 해서 투자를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게 과거의 성공의 연장선상으로 보고 어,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른 인공지능의 다른 쪽에 이제 뭔가 어, 투자를 한다든지 뭐 이렇게 지원을 하는 것이 자칫 어, 많은 실패라든지 나중에 뭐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고 이럴 가능성이 높은데, 데이터는 만들어 놓으면 없어지진 않으니까 그게 혹시 뭐 저기 됐더라도 나중에 제대로 사용이 잘 안 되고 하더라도 그게 쌓여 있잖아요. 그게 어쨌든 그런 면에서 나중에도 문제가 좀 덜 될 수 있으니 더 데이터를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아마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아, 이게 어 원래 오디오북 얘기를 하다가 얘기가 여기까지 이렇게 갔는데, 예, 어쨌든 뭐, 어, 뭐, 그 데이터에 관련돼서 오디오북 얘기나 얘기를 좀 많이 드리게 됐습니다. 하여간 지금은 이렇게 음성합성 기술이 상당히 많이 발전해서 이제 네이버나 카카오뿐 아니라 전문적으로 음성합성을 하는 회사들 굉장히 많이 생겼고, 이 음성합성 기술을 가지고 여러 가지 비즈니스를 이제 아이디어, 좋은 아이디어를 내서 인공지능 이제 서비스를 하는 그런 회사들이, 스타트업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목소리가 비디오에 비해서는 훨씬 더 가볍고 이제 뭐 적용하기가 훨씬 쉬운 부분이 또 있어서 그러기도 하고, 기술 수준이 상당히 올라온 부분도 있어서 어, 가까운 시일 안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이런 인공지능 오디오 서비스들을 많이 만나게 되고 활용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얘기는 여기서 또 줄이고 다음에 또 어, 다른 어, 재밌는 흥미있는 주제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